사십? 삼십 몇이었지? 아! Fuck! 아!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정신 차려주세요. 멈춰. 됐어. 아이.
That'll come in handy.
음.
This is what I'm looking
개꿀. 돌아가서 요걸 갖다 주고.
for. That should help. Morphine. Looks expired. Never know.
잘못 왔죠? 멍청하죠? 네. 근데 나 실제로도 가끔 이래. 계단 내려갈 때 차를 지하주차장 일 층에 세워놓고 어 내려가다가 정신 차리면 지하 삼 층 와 있고 막.
I better check in on that old trapper.
사십일 점 구팔 킬로미터. 아, 정말 너무 많아서 처치곤란하다. 이런 거나 처먹자. 뭘 이렇게 많이 주웠죠? 캔따개도 두 개나 있고. 딱히 무거운 걸 안 들고 다니는데도 음, 너무 무겁다. 삼십구면 됐어. 이제부터 아무것도 줍지 않고 사냥꾼 어드막으로 돌아간다. 어드막. 영어 같지? 이 차 타고 가고 싶다. 어휴, 늑대성? 지금 일로 갈 필요가 없지? 여기 가서 그 망루 확인해보고 조금 돌아서 갈게요. 시간도 많고. 그 뭐지? 침입자 할 때 여기서 한번 죽, 죽을 뻔하지 않았었나? 늑대에 물려서? 늑대 물려서 죽을 뻔했는데 튕겨서 살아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하긴 죽은 곳이 한둘이 아니지. 거의 이백 번 정도 죽었으니까. 어, 진짜 이백 번 정도 죽었지. 그래, 맞아.
저쪽에 망루가 있는데 늑대도 있고, 그리고 이쪽 맹루를 가보고 싶긴 한데 옷 찢어질까봐 좀 그러네요. 맹루 포기. 여기도 불 피우기 좋은 곳이죠. 가봤자 뭐 침낭 정도 있겠지. 이 정도 자원이 나오면 천일도 살지. 어. 이리 가면 늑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돌아본다. 노답 삼형제가 이 저 바위 사이로 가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 밧줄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봤나 보네. 뛰지 않아. 난 선비다. What the fuck? 널 죽일 수 있어, 난. 이 새끼야! 건방지다. 그냥 간다, 그럼. 오지마. 죽어, 아주. 플레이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들고 있는 것 네 개고 집에다 또 놓고 온 게 있어요.
가는 길에 사무소 들려서 물건 살짝 내려놓고 사냥꾼 오두막으로 가도 될 것 같고. 음, 여긴 미스테리 호수 그대로야. 바뀐 게 건물 안이 좀 바뀌긴 했는데 맵 자체는 그대로인 것 같아. 근데 그 황량한 들판 못 가게 막혀있고 해안고속도로 쪽은 아직 안 가봤고. 오지망. 사실 안 써도 됐죠. 쓴 김에 들고 바로 가겠습니다. 오지망. 오지 말라고 했다. 침입자까진 아니어도 그냥 저기 뭐였지? 그 난이도 정도면 음, 조절이 있을 만도 했는데 사실. 이거 봐, 저기 물품 있는 거 봐. 미쳤지. 겁내 많죠? 여긴 아예 뒤지지도 않았어. 죽지도 않았어. 바로 갑시다. 근데 좀 많이 피곤해하네. 뛰지 맙시다. 이제 걸어가자. 빨리 이 사냥꾼 아저씨한테 약을 발라주고 총을 뺏자. 아니, 총을 얻자.
아까 사냥꾼 아재가 그랬거든. 곰한테서 우리가 구해줬는데 총을 그렇게 쏴서는 곰을 죽일 수 없어 라고 했으니까 아마 총을 주면서 쏘는 법, 사냥하는 법을 알려줄 것 같아.
I think I need to lay down.
바람아 불어라.
아냐?
아, 깜짝이야.
동틀 때까지 두 시간이 뭐야? 아, 진짜. 야. 너무했잖아. 체감 온도는 삼십이 도? 죽으라는 겁니까? 왜 이거 아무도 안 도와줘, 나를? 맨날? 도대체 어떡하라는.
네. 그렇죠. 더롱다크는 저런 게임이죠. 진짜 백 일 살면서 가장 많이 느낀 게 불합리하다 였는데 투덜투덜 겁나 많이 하고. 바람아 불어라 어어어 내님 가실 때까지. 아, 버려 이거. 버려 버려. 아, 시끄러 죽겠네. 칙칙거려가지고.
<clears throat> 배가 또 고파? 배고플 때 아닌데 아직. 바람아 불어라 어어어 내님 가실 때까지. 그래도 난 침입자 난이도 하면서 좋았어. 그때 도네가 빵빵 터졌거든. 풍족했지. 더롱다크를 하는 동안은 전기세를 걱정하지 않았었어.
I'd lay down right here if I thought I'd ever wake up again.
그 순간만큼은 행복했다. <clears throat> 물론 그 도네들이 날 응원하는 게 아니었다는 게 문제긴 하지만 무슨 상관이야. 어. 그게 무슨 상관이겠어. 배그도 좀 음, 도네이션을 많이 해주시는 편이죠. 죽기를 응원합니다. 저봐, 우리 내 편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도네를 하고 구독을 하면 됩니다. 아직도 유튜브 구독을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유튜브에 브레이든 티비를 검색하세요. 하셨다고요? 그러면 트위치를 구독하세요. 트위치 구독은 유료라고. 한 달 오천 원으로 브레이든의 전기세를 후원할 수 있습니다. 도착. 이 뭐지? 왠지 여기다 뭐 갖다 넣으라 그럴 것 같다. 유료라고요, 유료. 유료.
Hey. Old guy.
유튜브는 무료.
Hey. Hey, you still with me? Shit. I'm too late.
수염이 바이킹인데 아저씨?
Hey, you're still alive. Uh, what's your name?
Call me Jeremiah.
제레미야?
I went to the dam. Found some supplies that should help.
Oh, thanks. Because my insides hurt like hell. What did you find?
General meds. Painkillers, antibiotics, and what looks to be some old vials of morphine.
Morphine.
Easy. Hopefully your pain won't get that bad. You alone out here?
What's it to you? What the hell are you doing out here anyway?
Hey, don't get excited. I'm just looking for someone.
The only thing you should be looking for is a way to kill that bear.
Bear.
Yeah. He'll be back soon enough. And when he is, I'll be ready.
Ready for what? You can barely sit up.
That bear's a man-killer. If we don't finish him off, no telling what savage fury he'll unleash.
We? I... I'm just on my way through the area. That bear's got nothing to do with me.
Listen, stranger. You aren't going anywhere. Like it or not, you and me have a problem in common. Neither of us is going to survive unless we kill that damn bear.
음, 곰. <clears throat> 어, 곰과 나 사이엔 마무리해야 할 일이 있어. 일종의 거래. 만날 때마다 서로의 피를 조금씩 묻히고는 헤어졌지. 통증은 어때요? 진통제 말고 더 센 게 필요한가요? 필요하지만 괜찮을 거다. 몰핀? 미스테리 레이크라고 부른다고. 철로가 하나 있고.
댐. 댐이 있는 게 이상해요. 버려진 지 꽤 된 것 같은데 지진이 생겨서 댐도 끝장이 났대요. 이 섬은 완전한 야생지대였고 어, 산업 때문에 백 년에 걸쳐 천천히 파괴됐대. 하늘에 빛이 반짝인 뒤부터 세상이 조용해졌다. 혼자 있고 음, 루퍼트의 상륙지로 몇 달에 한 번씩 가고 있대. 연락할 데도 없고요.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You see those lights in the sky a few nights ago?
Yeah. I saw 'em. We see the northern lights this far up, but I've never seen anything quite like that.
I'm a bush pilot. Those lights took my plane down. Nearly died in the crash. Now I need to find my... I had a passenger with me.
Dead.
I sure hope not. We were on our way to Perseverance Mills. You know it?
<clears throat> Shit nothing town. A few hours north.
Sounds about right.
Yeah, I know it. You're the first person I've seen in months. I haven't seen your friend.
The phone lines are down. Nothing electrical seems to be working. You think it has something to do with the flash of light?
Could be. Wildlife's been acting weird, too. Wolves, mostly. Hanging around more than usual. Like they're waiting.
Waiting? For what?
I don't know. But I have a bad feeling about it. Look, maybe we can help each other.
I don't know. I need to get out there and look for my friend.
Well, I have an idea that might help you find who you're looking for. But with that bear out there, and me laid up in here, well, you're as good as dead.
Thanks for the vote of confidence. What do you have in mind?
Well, with that bear on the prowl, you'll never survive long enough to find your friend.
역시나.
And I can't do shit from in here. But I can guide you. You do what I say, and I'll keep you alive.
And what's in it for you?
Uh, we'll talk about that. But first, you need some protection.
Hand me my rifle.
예. 다 뒤졌다. 쏴 죽일 거야.
Ah, shit. What I was afraid of. That shot you took hurt the rifle more than the bear. My rifle's done.
고장났대.
Shit. Sorry. You have a backup?
No. No backup. But I know where you might be able to fix it.
Great. Where?
Old railway yard. About a day's travel south. Along the tracks. Uh, there's a machine shop there. I used to trade for time on the tools to keep my gear in order.
혹시 황량한 들판?
Bush pilot like you should be able to handle them.
I'll see what I can do.
Fuck.
Listen. Stay along the tracks. Keep your eyes open for the old bear. If you see him, hide and pray he doesn't pick up your scent. Don't get cocky, or we'll both end up dead.
Got it.
Good luck, pilot. Maybe we'll make a survivor out of you yet.
유일하게 길을 잘 모르는 곳 중에 하나가 황량한 들판인데. 그리고 나 좀 잠 좀 자자, 아저씨. 비켜봐. 사슴 가죽이나 건조시킨 사슴 가죽을 주면 좋아하네. 토끼 가죽도 좋아하고 포크앤빈도 좋아하고. 가져요. 야, 나 잠 좀 잡시다. 큰일 났네 이거. 잠 자고 올걸, 그죠? 일단 봅시다. <clears throat> 철도 정비장의 수리작업장을 찾아요. 어딘데? 남쪽. 이면 여기 맞는데? 신비로운 호수 떠나기 여기 거기잖아. 아저씨 좀 비켜봐. 잠 좀 자게. 아, 이거 여기서 침낭을 펴야 되나 이거. 너무하시네 정말 정없이. 잠 좀 자고 가겠습니다. 물은 충분하지. 사 점 이 리터면 충분하고요. 허브티도 이제 안 끓여도 될 텐데. 너무하시네 진짜. 정이 이렇게 없어요? 일단 잠을 좀 자고. <clears throat> 내 인성이 어때서? 그럴 수 있어. 열 시간 잡니다.
잠 잘 잤고요. 그랬까, 그랬까. 음, 됐어. 가방을 좀 확인하고, 음, 화장실에 가야겠어요. 터질 것 같습니다.